제3자.
어떤 법률관계에서 직접 참여하는 자를 당사자라 하고 그 이외의 자를 제3자라 한다. 임대차는 원래 채권이므로 소유권이나 저당권 등과 같이 모든 사람에게 그 권리의 효력을 주장할 수 없는 것이나 등기한 임대차나 건물의 인도와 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임대차는 그 권리의 효력을 제3자에게 주장할 수 있다.
매매 등기와 환매특약 등기가 경료된 이후 그 부동산 매수인은 그로부터 다시 매수한 제3자에 대하여 환매특약의 등기 사실을 들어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 이행을 거절할 수 없다. 제3자를 위한 계약.
계약 당사자 이외의 제3자 수익자로 하여금 계약 당사자의 일방에 대하여 직접 채권을 취득하게 하는 계약을 말한다. 갑이 병에게 건물을 증여하겠다고 을과 약정하는 것과 같다. 이때의 갑을 요약자, 을을 낙약자, 병을 수익자라 한다.
수익자는 계약의 해제권이나 해제를 원인으로 한 원상회복 청구권이 없다. 수익의 의사표시를 한 수익자는 낙약자에게 직접 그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